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인 건국전쟁을 반드시 꼭 봐야 하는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상 대한민국의 미국의 공화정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의 그 뿌리를 만드신 이승만 대통령, 또한 확고한 한미동맹의 그 뿌리를 만드신 위대한 이승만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또한 농지개혁과 나아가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대한민국의 국부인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 이루 헤아릴 수 없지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인 건국전쟁을 보고 얼마나 감동을 하고 있습니까? 그동안 북괴 김일성과 김정일, 또한 대한민국의 종북 주사파 좌파 세력들이 이승만 전 대통령을 얼마나 물어뜯었습니까? 자, 이런 와중에 지금 홍석현과 홍정도가 박살이 났습니다. 중앙일보 난리가 났으며 도대체 중앙일보는 왜 이승만 대통령 영화 건국전쟁을 작심 비판하는지 이 조우석 칼럼니스트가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조우석 칼럼니스트는 요즘 중앙일보 팔 걷어붙이고 이승만 비판 몰두, 홍석현, 홍정도가 만드는 정신나간 지면일 뿐. 이 중앙일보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도 얼마나 앞장섰었습니까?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밉다더니 요즘 중앙일보 지면이 꼭 그렇습니다. 진격 중인 건국전쟁과 관련해 좌파들이 상대적으로 입을 꾹 닫고 있는 반면 중앙일보가 팔을 걷어붙인 채 이승만 비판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쟤네들은 도대체 왜 저러나 싶습니다. 조선일보 지면과 차별화한다는 게 겨우 저런 짓을 하는가 하는 생각에 헛웃음부터 나올 판입니다. 실제로 2월 1일 건국전쟁 개봉을 전후해 그 영화를 띄운 결정적 역할은 정말 고맙게도 조선일보가 했습니다. 반면에 중앙일보는 건국전쟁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2월 14일자 지면을 통해 이승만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 흥행에 재를 뿌리는 고약한 지면을 선보였습니다. 이면 전체를 통틀어 영화가 다시 불붙인 이승만 재평가 논쟁이란 제목으로 고약한 작심 비판의 글을 쏟아낸 중앙일보.
동시에 그날 오피니언 페이지에는 중앙선대위 편집국장 대리 고종혜의 이름으로 건국전쟁이 말하지 않는 것이란 얄궂은 칼럼까지 올려 연일 중앙일보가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 폄훼에 나섰습니다. 그중 이면 영화가 다시 불붙인 이승만 재평가 논쟁이란 전형적인 양비론을 편 중앙일보. 자, 중앙일보에 새삼 물어봅시다. 양비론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비겁한 자들이 등에서 휘두르는 칼날 아닙니까? 양비론으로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을 폄훼하는 중앙일보의 그 본질, 홍석현, 홍정도 부자가 만드는 정신나간 신문 중앙일보가 전부터 하는 짓이 꼭 그렇습니다. 홍석현의 선대 회장인 홍진기는 이승만 정부에 참여했던 주요 인사인데도 현대사에 대한 인식이 턱없이 모자르는 자손들이 지금 저 지경으로 노는 것입니다. 또 한 번 중앙일보에 묻습니다. 이승만 대 반이승만, 즉 대한민국 세력 대 반대한민국 세력 사이에 어중간한 중간이 어디 있습니까? 중앙일보는 답하십시오. 어렵게 일어난 이승만 대통령 재평가의 붐을 저렇게 모질게 짓밟아야 할까요? 중앙일보는 답하십시오. 더욱이 고종의 칼럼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건국전쟁은 취사 선택된 사실이 나열에 불과하며 그런 과정에서 이승만의 공은 키우고 관은 축소했다는 식으로 그는 맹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밝힙니다. 섣부른 신문 중앙일보식의 논리 구조를 저는 좀 압니다. 그것은 바로 민주주의 병 환자의 논리입니다. 실은 학자 임내 하는 이들의 백이면 백이 빠지는 병이 바로 민주주의 병. 그들 눈에는 민주주의란 완전 무결하고 숭고한 그 무엇이다. 그리고 민주주의란 한국인들에겐 건국과 함께 짜잔 하고 선물로 주어졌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욕심 많은 역대 독재자들이 그걸 훼손해왔다고 저들은 앙앙 불락합니다.
그 결과 현대사란 민주주의 금자탑을 피로써 지켜온 민중저항의 역사라는 좌파 논리에 붙어 먹고 있습니다. 누가? 중앙일보가. 그런 섣부른 견해로부터 깔끔하게 졸업한 사람은 극히 드물지요. 원래 세상이 그러한 법인데 그런 사이비 논리에서 벗어난 이 중 한 명이 명저, 건국과 부국, 이 책을 펴낸 정치학자 고 김일영 전 성균관대 교수입니다. 유감스럽게도 그는 15년 전 암으로 타계했지만 그의 책은 요즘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승만, 박정희 모두가 임기 말년에 권력 욕이 많아져서 중임만 하도록 되어 있는 헌법 규정을 멋대로 바꾸어 장기 집권의 길을 걸어 들어갔다고 교과서에서는 가르쳐 왔습니다. 대학 교수나 기자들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부터 잘못된 판단이라는 게 김일영 교수의 말입니다. 즉 이승만의 경우 1954년 이른바 4.4.5입 개헌을 밀어붙였고 그때부터 망가지면서 4.19의 덫을 향해 걸어 들어갔다는 게 한국인이 굳게 믿는 통설은 잘못된 것입니다. 한국인 이승만은 그전부터 안 좋은 조짐을 보였다고 합니다. 전쟁 중인 1952년 5월 부산 정치 파동에서 비상계엄령을 내려 국회를 작살을 냈습니다. 그건 의회 민주주의를 무시한 폭거라고 민주주의 병 환자들과 한국인들은 지금도 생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박정희도 마찬가지라서 한 번 삼선 개헌의 맛을 보더니 권력에 취한 나머지 1972년 유신 독재란 헌정질서 파괴로 치달았다고 떠버리고 있습니다. 그런 게 바로 민주주의 병 환자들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김일영 교수는 전혀 아니다. 그렇지 않다. 왜? 껍데기만 보지 않았고 현대사 심층의 구조를 훤히 들여다봤습니다. 그의 책에 따르면 일테면 미국은 전쟁 중이던 1952년 전후에 대한민국 국회를 구워 삶은 상황이었습니다. 당시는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던 간선제 시절이라서 국회를 붙잡으면 대한민국 정치를 가지고 놀 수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국회를 조종해 고집불통 이승만을 쳐낸 뒤 고분고분한 장면을 옹립한다는 것이 바로 미국의 그림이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대통령제에서 내각제로 전환한다는 그림까지 그려 놓았습니다. 그걸 다 파악한 이승만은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지 말고 국민이 직접 뽑는 직선제 개헌으로 가자는 쪽으로 멋지게 맞대응을 했습니다. 그런 카드로 미국과 국회를 동시에 압박하고 직선제 민의를 배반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리자며 관제 데모도 동원했습니다. 그런 능수능란한 권력 게임을 벌여 끝내 신생 대한민국 대통령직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한민당의 기관지였던 동아일보를 비롯한 신문들이 이승만을 때리고 생난리를 친 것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던 바보짓에 불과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당시 미국이 이승만 제거 대신 이승만과의 공존으로 입장을 바꾸면서 1950년대 중반 이후 이승만 정부는 빠르게 안정되어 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앙일보 이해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글의 결론입니다. 김일영 교수의 말대로 1950년대 이승만이란 보나파르트, 철권 통치자의 등장이었고 국회는 현저하게 힘이 빠진 기관으로 바뀌면서 한국 현대사의 한 특징이 만들어졌습니다. 대통령 중심제에서 나오는 강력한 리더십이 이승만 시대는 물론 훗날 박정희 시절의 안정과 번영을 낳은 원동력이 됐습니다. 더 쉽게 말할까요, 중앙일보? 김일영의 경고대로 단순히 민주냐 독재냐 식의 단선적이고 선악 이분법의 차원에서 정치와 역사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런데도 민주주의 병 환자들은 이 나라 현대사에서 배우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앙일보, 홍석현, 홍정도 당신들의 건국전쟁 깎아내리기 지면은 몽땅 무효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